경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이 오늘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을 다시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 12·3 계엄 당시 국무회의가 열린 것과 관련해 CCTV를 확보해 분석했는데요. 앞선 조사에서 한 세 사람의 진술과 다른 점이 확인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보도에 최민영 기자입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이 오늘 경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에 출석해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내란 혐의 피의자 신분입니다. 지난해 12월 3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전 용산 대통령실에서 국무회의가 열렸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 전 총리와 최 전 부총리, 이 전 장관의 기존 경찰 진술과 국회 등에서 이뤄진 증언 내용이 경찰이 CCTV를 확보해 분석한 결과와 달라 추가 확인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찰은 국무회의가 열렸던 것으로 알려진 대접견실과 대통령 집무실 복도에 CCTV를 확보해 분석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민 전 장관의 경우 계엄 당시 소방청에 언론사 단전 단수를 지시한 혐의와 관련한 조사도 이뤄지고 있는 걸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또 경호처의 체포영장 집행 방해 의혹과 관련해 윤 전 대통령이 정점에 있다고 보고 윤 전 대통령의 비화폰과 업무용 휴대전화를 확보해 비상계엄 선포 이후의 통화 문자 내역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비화폰 서버 기록 전체를 추가로 제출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 경호처와 협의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경찰은 윤 전 대통령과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 그리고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 등의 비화폰 기록이 지난해 12월 6일 누군가에 의해 원격으로 삭제된 정황을 확인해 증거인멸 혐의 수사도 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최민영입니다.
12·3 비상계엄과 관련해 수사를 이어가고 있는 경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이 오늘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을 다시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 CCTV 분석 결과 앞선 소환 조사에서 두 사람의 진술과 다른 점이 확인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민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이 오늘 오전 10시부터 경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에 출석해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내란 혐의 피의자 신분입니다. 지난해 12월 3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전 용산 대통령실에서 국무회의가 열렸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 전 총리와 이 전 장관의 기존 경찰 진술과 국회 등에서 이루어진 증언 내용이 경찰이 CCTV를 확보해 분석한 결과와 달라 추가 확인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찰은 국무회의가 열렸던 것으로 알려진 대접견실과 대통령 집무실 복도에 CCTV를 확보해 분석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민 전 장관의 경우 계엄 당시 소방청에 언론사 단전 단수를 지시한 혐의와 관련한 조사도 이뤄지고 있는 걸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또 경호처의 체포영장 집행 방해 의혹과 관련해 윤 전 대통령이 정점에 있다고 보고 윤 전 대통령의 비화폰과 업무용 휴대전화를 확보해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통화 문자 내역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비화폰 서버 기록 전체를 추가로 제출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 경호처와 협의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경찰은 윤 전 대통령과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 그리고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 등의 비화폰 기록이 지난해 12월 6일 누군가에 의해 원격으로 삭제된 정황을 확인해 증거인멸 혐의 수사도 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 차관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KBS 뉴스 최민영입니다.
12·3 비상계엄과 관련해 수사를 이어가고 있는 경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이 오늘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을 다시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 CCTV 분석 결과 앞선 소환 조사에서 두 사람의 진술과 다른 점이 확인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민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이 오늘 오전 10시부터 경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에 출석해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내란 혐의 피의자 신분입니다. 지난해 12월 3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전 용산 대통령실에서 국무회의가 열렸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 전 총리와 이 전 장관의 기존 경찰 진술, 국회 증언 등 내용이 경찰이 최근 확보한 CCTV와 달라 추가 확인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찰은 최근 국무회의가 열렸던 것으로 알려진 대접견실과 대통령 집무실 복도의 CCTV를 확보해 분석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경찰은 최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화폰과 업무용 휴대전화를 제출받아 비상계엄 선포 이후의 통화 문자 내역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 비화폰 서버 기록과 관련해서도 추가 기록을 제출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 경호처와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경찰은 지난해 12월 6일 대통령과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 그리고 서울경찰청장 등의 비화폰 통화 기록이 원격으로 삭제된 정황도 확인해 증거인멸 혐의 수사도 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최민영입니다.
오늘 오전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5차 공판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공판은 육군 특전사 1공수 여단장이 증인으로 나와서 비상계엄 당시 국회 군 특수부대가 투입된 경위 등을 증언할 예정입니다. 신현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 5차 공판이 오늘 오전 10시 15분부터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렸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오늘도 법원 지상 출입구로 입장했는데 미리 기다리고 있던 취재진 질문엔 아무런 답을 하지 않은 채 그대로 법정으로 향했습니다.
대선 앞두고 국민께 하실 말씀 없으세요?
불법 계엄 사과할 생각 아직도 없으세요?
오늘 공판의 증인은 전 육군 특전사령부 1공수여단장 이상현 준장입니다. 이 준장은 12·3 비상계엄 당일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의 지시를 받고 국회로 출동해 현장을 지휘한 인물입니다. 이 준장은 대원 269명에게 국회 출동을 지시하고 본인도 지휘 차량에 실탄을 싣고 국회로 출동한 혐의로 지난 2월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그는 비상계엄 당시 국회에서 의원들을 끄집어내란 윤 전 대통령의 지시를 곽 전 사령관을 통해 전달받았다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이번 재판에선 재판부가 대통령 경호처 비화폰 서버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해달라는 검찰의 요청을 받아들일지도 관심입니다. 지난 23일 경찰이 대통령 경호처 비화폰 서버 기록을 확보하자 검찰은 같은 날 재판부에 비화폰 서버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해달라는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법원 윤리감사관실은 이 사건 담당 재판장인 지귀연 부장판사의 접대 의혹에 대해 계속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 부장판사는 지난 공판 때 법정에서 직접 해당 의혹은 전혀 사실이 아니란 입장을 밝힌 데 이어 자신의 입장을 담은 문건과 반박 자료 등을 대법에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S 뉴스 신현옥입니다.
경찰이 12·3 계엄 당시 특정 언론사에 단전 단수를 지시했다는 의혹을 받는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을 소환 조사했습니다. 경찰은 윤 전 대통령의 단전 단수 지시 여부 등을 집중적으로 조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유대 기자입니다.
경찰 국가수사본부 특별수사단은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 조사했다고 밝혔습니다. 12·3 계엄 당시 소방청에 한겨레와 경향신문, MBC 등 언론사 단전 단수를 지시했다는 내란 혐의 관련 조사입니다. 경찰은 지난 2월에는 이 전 장관의 자택과 서울 세종집무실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지난 16일에는 이와 관련해 대통령 집무실 CCTV 압수수색에 나섰지만 대통령 경호처에 가로막혀 무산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이 전 장관을 상대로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언론사 단전 단수 지시를 직접 받았는지, 지시를 이행했는지 여부 등을 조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이 전 장관이 최상목 부총리처럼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별도의 메모를 받았을 가능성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계엄 이튿날 이 전 장관과 박성재 법무부 장관, 김주현 민정수석, 이완규 법제처장 등이 삼청동 안가에서 만난 자리에서 언론사 단전단수 지시와 관련한 언급을 했었는지 등도 조사 중입니다. KBS 뉴스 김유대입니다.